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오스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이오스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나온 기사를 좀 보시면요. 역대 최대 규모의 알트코인 시즌이 다가옵니다. 어떤 암호화폐를 사야 할까요? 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자, 알트코인 시즌의 여파가 점점 커지고 있으며 가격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심리는 최근 들어 가장 좋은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호황을 누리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 EU 관세 위협으로 가격이 잠시 하락을 했지만 경험 많은 투자자들은 이것이 단순한 협상 전략이며 대부분은 허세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고 합니다. 자, 최근 사례를 보면 가격은 빠르게 다시 회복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라든지 뭐 트레이더들, 전문가들 사이에서 입을 모아 하는 얘기가 뭐냐, 바로 이 6월 달부터 이 알트코인의 불장이 시작이 될 거라는 거예요. 자, 이게 그냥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니고요. 자, 근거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최초 알트코인 불장은 2017년도였어요. 두 번째 불장은 2021년도였습니다. 이 주기가 4년 주기예요. 그러면 2021년 4년 후면 2025년 올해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4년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지수 지표 자체가 2017년도, 2021년도 이때 당시 불장과 98% 유사하다라는 게 바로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6월달 불장이 온다라는 거는 기정사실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불장이 오기 전에 뭘 준비를 해야 되냐? 바로 이 불장이 오기 전에 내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수익을 낼 수 있는지를 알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불장이 오고 나서 준비를 하면 늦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6월달 불장이 오기 전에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제가 그거를 좀 알려드릴 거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이 코인 고래 투자자 증가로 상승 기대감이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시장 전문가들은 이 코인의 낙관적인 전망 배경으로 대규모 투자자들, 즉 고래들의 활발한 매수 활동을 꼽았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고래 투자자들이 1억 1천만 개 이상의 이 코인을 추가로 매입을 하며 시장 상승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단기 변동성보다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는 움직임으로 해석이 된다고 합니다. 자, 제가 좀 전에 6월달 불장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기사에서 답이 나왔죠. 자, 코인 시장의 가장 중요한 세력이 바로 이 고래 세력입니다. 이 고래 세력이 지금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요, 우리도 이 코인을 알면은 충분히 6월달 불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지금 현재 이 고래 세력들이 투자를 하고 매수를 하는 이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거고, 2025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 이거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자, 바로 이오스 코인이에요. 자, 이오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해외 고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하겠다라는 의견이 79%가 넘어가고 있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터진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 이오스 코인 충분히 2,000원까지 대상승 확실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오늘 이 이오스 코인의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호재 내용 단독으로 입수를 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디입니까? 바로 중동이죠.
자, 이 중동 지역 내에서도 두바이. 자, 이 두바이라는 지역은 여러분들 머니 파워가 굉장히 센데 최근 이 두바이 왕족 측에서 이 이오스 코인에 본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라는 해외 속보가 떴습니다. 투자 자산이 자그마치 270조예요. 270조 여러분들. 어마무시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중동 세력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대량으로 매집을 시작했을까요? 다음 기사를 보시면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세력이 있다라는 거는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코인은요, 이 고래 세력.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력들의 가격 개입이 굉장히 심한 편인데 최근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해서 시세를 예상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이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바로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시점에 이 트럼프 대통령, 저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아들, 자신의 장남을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요. 갑자기. 왜 보냈을까요? 너 두바이 가서 사업하고 와. 그래서 보낸 거예요, 트럼프가 자신의 아들을. 그래서 이 사진이 뭐냐면 트럼프 주니어와 두바이 억만장자 사완이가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포착을 했고요. 앞으로 이 전 세계 자금 흐름의 중심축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 이 두 시장의 결합, 여기에 좀 발을 맞춰서 우리도 대응하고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이오스 코인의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이오스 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3월 달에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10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기재가 되어 있는데, 자, 제가 요거를 이 투자 내용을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6일 510%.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 그대로 자, 업비트 화면에서 이 바운스 토큰을 한번 보시면요. 자, 보고서에서 보셨듯이 자, 몇 월 며칠 몇 프로였어요? 3월 6일 510%였죠. 그러면은 3월 6일이 언제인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3월 5일, 3월 6일. 자, 요때 3월 6일 요때죠. 3월 6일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요렇게 딱 찍었을 때 몇 프로입니까? 526%죠. 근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어요? 보고서에서는 3월 6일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런데 526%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자, 바로 게임빌드 코인이에요. 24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그리고 마찬가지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마찬가지 똑같이 빗썸에서 볼 텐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31일 200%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자, 게임빌드 이렇게 들어가서 자, 3월 31일이 언제입니까? 자, 3월 31일이 요때죠. 요때부터 자, 최고점까지 딱 찍었을 때 몇 프로 나왔어요? 201% 나왔어요. 정확하게. 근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3월 31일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자, 2월 18일 날짜 화요일 날에 이런 식으로 매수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라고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15,000원에서 16,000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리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때요? 15,000원 구간에서 매수했어요. 그래서 수익률 456%, 평가손익 9,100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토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이 4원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자, 수익률 187%, 평가손익 1,800만 원이 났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그리고 또 언제 올라갈 건지 그리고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얼마에 또 팔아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상단에 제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메시지에 적어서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제가 4월 끝에 이렇게 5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는데요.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5월달 투자 내역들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중에서 자, 여기 11번 항목 이렇게 코인명 있고 옆에 투자 내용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코인명을 제가 가려놓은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번역기 들어가서 번역을 해봤더니 5월 31일 1억 4,200만 달러 투자 후에 768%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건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지금 현재 코인명만 가려놓고, 자, 코인명만 가려놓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점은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꼭 저장해 두시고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5월 31일에 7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344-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